응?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일까? 이거 열어볼게.
이쪽에 소리 났다.
이쪽에 소리 났어? 우와, 예쁘다. 앞치마.
어찌나 예쁘다.
예쁘다, 앞치마.
와.
이거는 유주거. 우와, 귀엽다. 아, 예쁘다. 어머머. 배웠지? 어떡해? 잘한다.
유주 내릴 거잖아, 맞지?
응. 제발.
제발.
이거.
이거 뭐야?
땅.
치즈빵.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잘하네. 응? 응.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잘하네.
이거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여기는 부산이래, 부산. 부산 해봐.
와, 물에 만지셨네.
모래 많이 이겠네.
아,
좋다, 야지.
좋다.
<laughs> 와,
아, 이거 때문에 이렇게 해놨구나.
너무 무섭다.
우와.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이번에 듣고 내려왔어요. 근데 이건 소리를 들은 게 아니라요. 위에 사육 선생님이 계십니다. 사육 선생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아,
자, 그럼 이렇게 우리 빌리 내려왔으니까 가볍게 인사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빌리도 인사해줘야지. <laughs> 자, 머리 윗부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방! 잘했어요. 자, 이번엔 하나, 둘,
둘, 셋.
유주야, 재밌어?
셋, 방!
우와.
잘했어요. 자, 이렇게 우리 벨루가들 머리 위에서 공기방울이 꼬불꼬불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올라온다. 별로 얼마나 나와요?
아, 손가락 끼었어.
너무 이게.
손가락 끼웠대. 유주야, 이거 봐.
유즈. 찰칵! 주세요, 콜라.
콜라.
콜라 요즘 물 먹어야 돼.
콜라?
콜라도 시켰었어?
콜라 또 없어요.
아닌데?
어때요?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요.
맛있어요? 쇼.
자,
<laughs>
그렇지.
자.
아, 진짜 이런 먹기 더 낫다, 야, 뭐, 안 찍어 먹어.
아까 무서워.
무슨 소리지? 새가 날라왔나?
엄마만큼, 할아버지는 얼마만큼?
와.
오늘 날씨 왜 이러니?
짠! 우와, 시원해!
왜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맘만 한 입 먹고.
응, 물 먹고 또 먹자.
너먹네.
아이고, 잘 먹네.
자.
멋있어.
맛있어.
그래, 어우, 뭐야. 입에 쏙.
아이치.
잘했어.
야, 이거 내 거야.
다 모여서 근면성실 협동. <laughs>
원래 그래도요 기다리네. 개굴 개굴.
개구리. 오, 이거 뭐야?
공중전화.
가자. 오, 출발.
아, 유주는 노란색에 앉았네.
출발할까요? 출발.
출발해야지.
출발. 여보세요.
어머머.
네. 수준이 네.
아우, 잘했어요. 디디디디디디. 경찰서네 여기.
오빠 소리를 알게요.
아빠 옆에 봐봐. 아빠 봐봐, 유주야. 와.
하지 마자.
정복이라네. 뭐 줄까요?
오빠 시켜주세요.
그거는 장난감이잖아요.
이거 살까?
이거 뽕 날리는 거 아니야?
사이드는 좋아했었지.
야, 이렇게 있네, 다들은. 자, 이거 사고, 이거 사야 된다. 이거 사고 줄게.
아, 이거 움직이는 말 아니에요?
맞아, 맞아.
꼭 안 시켜주세요.
와. 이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이거 꽂아줄게요. 아이고, 이게 넣는 게 귀찮아.
그게 안 시켜주세요.
예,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이렇게. 출발.
왜 정말 맛있어?
정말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어.
이제 일로 와봐.
아이고, 잘했어.
자기야?
아직은 더 주세요.
넣어줄게요. 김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엄마가.
웃어야지.
<laughs> 미안해.
서봐.
사자.
안녕.
잘해.
사탕.
엄마, 사탕 먹고 싶어요.
이건 잠자리, 이건 사마귀, 장수풍뎅이, 하늘.
사자 사주세요.
유주는 이 사자에 지금
하얀 백사자. 사자?
사자 사주세요. 사자 사주세요.
아니, 사탕 버릴 거야? 사탕 살 거야?
사탕,
뭐 백사자 아니면
사자 주세요.
어떤 거 이거?
사자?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네.
한 번만 만지고 올려놓자. 유주야, 좋아. 사자 누가 사줬어?
아, 카드 어.
어머. 뭐야?
꽃게 있지? 꽃게, 큰 꽃게. 꽃게.
꽃게?
응, 꽃게. 보여?
응.
장난감이 아니야.
저거 봐, 위에.
카멜레온. 살금살금, 살금살금. 한 마리밖에 없네. 친구가 없다. 불쌍해.
개구리가 이상하게 생겼네.
봐봐. 또 도마뱀 자는가 봐 지금.
예쁘다.
얘는 고래야, 고래. 심해졌지.
맞아요. 우와. 무서워.
날씨 좋았으면 좋았겠다.
얼어 죽어.
예쁘다.
거야?
알겠어.
달콤한 냄새.
이런 달콤한 냄새. 우와. 오른쪽은 예쁘다.
실링 이렇게 있구나.
여기서 화장하는 건가?
깔끔하네.
여기 집 놔두면 되겠다. 이렇게.
할인, 이거 할인이 있어.
와, 예쁘다.
이제 스마가자자.
어?
이제 스마가자자.
우와, 숨바꼭질?
에. 이 뭐야?
와, 좋다 여기도. 과자 많다. 와, 이렇게 많아. 와, 물티슈도 있다.
괜찮네.
어.
뭐야?
응?
그죠?
뭐야?
뭐야?
아, 밀면?
와야 빠빠.
어디야? <laughs> 문을 못 찾아.
자,
우와, 방! 유주랑 자유방.
들어가 보세요. 잠깐만. 이건 아 이게
손도 다 있네. 유주야.
사자 좋아요.
사자 좋아요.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아,
이게 양말
당신.
사자 좋아요? 자자가
우리는 엄마 물러나자.
뭘 떨어져?
엄마, 아빠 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래. 엄마 사진 한번 찍어줄게. 여기 예쁘니까.
아빠, 예.
내가 껴주고 하고
어? 헤어나고?
좋아요.
가지고 싶으니 내가 했는데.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울 텐데.
뒤집고 다니라고. 같이 찍어줘요.
그렇게
내
음.
물러치자!
하는 거야. 아빠 봤을 때 누가 이렇게 힘들다. 막 사진 찍어준단 말이야.
가려는다.
그거 뭐야?
이거 봐, 이거.
아, 이뻐라.
이거 사자를 막 먹이시네.
어이?
내가 전화지.
다시 해봐요. 잡았지요. 자자, 아빠가 할 거야. 하나, 또 해볼까?
나 이제 이거야.
하나, 둘, 자.
내가 이거지요.
아, 물 먹어. 자꾸 그렇게 하지 마.
제가 빼고 들어가요.
꽝 해봐, 사자 입었어?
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카,
꽝 사자 입었네.
김치 먹을 거야?
김치?
자.
밥이랑 먹어.
따라라라, 따라라라.
와,
이건 뭘까요? 볼까요?
그거 삼각 그거 아닐까?
어, 맞네. 우와.
술안주. 봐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다.
뭐야?
몸.
아, 몸통이네.
따라라라. 우와. 자, 따라라라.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세균이.
따라라라. 우와.
잘 모르겠어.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안 돼, 안 돼.
우와. 확실히 달라.
다시 달라.
우와. 젓가락으로 먹자.
오래됐지?
와, 맛있다.
올라온다, 김치가.
칼집이 안 돼 있네.
맞지?
그래도 잘 먹을 수 있지. 정말 맛있다.
많이 먹어.
와!
맛있다.
다르다. 역시.
마치 대게랑 뭐가.
응, 완전 달라. 한 잔 먹어. 슬슬 들어간다.
그래도
밥에다가 이걸 얹어요.
밥 여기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아주 맛있구만. 여기, 여기. 이거를 얹어서 먹을 거예요.
우와. 먹는다고?
예.
우와, 이거 다 들어간다고? <gasps> 우와.